깔끔하게 승리. 오! 이번엔 11점이나 주네. 인트 4에서 어떻게 11점을 드시나요? 근데 따란. 노딱이었는데 이기니까 빨딱이 돼버렸네. 아, 진짜 좆됐다 이러면 앞만 봐도 닿지 않은 게 맞는데 미드 루시안 탈론한테 썰릴 것 같아. 못 이겨. 뭐? 그렇게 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아, 뿌릉뿌릉님 구독 벌써 5개월 행게.
First
아, 아니 잠깐만. 야, 4렙 타이밍에 어떻게 솔킬을, 어떻게 이 타이밍에 탈론이 트페한테 솔킬을 딸 수가 있어. 잠깐만 이거. 아, 다시 안 깔렸네. 그만 좀 뒤져봐 얘들아 좀.
되었습니다.
맞죠? 응, 가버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하는 것처럼 그러고 있어. 아, 잠깐만 이거 마시면 안 되는데. 아, 맞죠? 오케이, 이거 아리가 밟고, 버섯 쪽으로 유도 아주 좋았고. 맞지, 이 새끼야. 어? 너 궁풀이잖아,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오케이, 뒤져라. 가버렸! 가고 있긴 한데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모르겠다. 일단 잡긴 했어 쟤는. 가버렸! 다음 넘어가봐 탈로나. 오케이, 실명이라서 못했어 쟤는. 오케이. 아, 얘 안되나? 아, 얘 좀만 더 때리지 라고 하기엔 애들 피가 너무 없었고. 그렇지! 쉣, 이번에 좀 잘 풀렸고 와, 뒤집어졌네요. 아니 세주아니야, 너 대체 전판에 어떤 탈론을 만났던 거야? 어떤 탈론을 만났길래 사렙에 그 트페한테 솔킬 당하는 탈론한테 이게 탈론이란 소리가 나와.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오케이, 라인전 딜교 아주 달달하고 여기서 한번 백, 한번 백. 오케이, 이러면은 Q 한번 갈길 수 있고. Good. Top 2렙차라서 이제 어지간하면 알이 못 들어오지. 탈론 죽었잖아. 맞나요? 일단 뛰어가고 있긴 한데. 어?
이 10년들아 나 죽어! 오케이 뒤져라. 가버렸! 그 막타를 먹어버리네 저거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에이즈리얼 너무 키우지마. 아니 이제 원딜이어도 스킬들이 많아가지고 실명에 그래도 좀 덜 그거란 말이야. 뭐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월 니가 욕이 나와 내가 나오지 이 새끼야. 뭘 잘했다고 욕이 나온대 쟤는. 아니 옆에서 보고 있는 팀원들이 속이 터져서 욕 나오게 생겼는데 그 막 주구장창 그냥 죽으면서 지 혼자 욕 나온다고 하면 아니 대체 누구한테 욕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bottom 12death 너무하잖아 얘들아. 어? 카드 빼면 뒤져야지 이 새끼야. 어? 바로 보내버리게. 뭘 그 풀로 먹고 싶다고 앞에서 깝죽 깝죽거려. 가버렸? 그런 거 몰라. 뭐야 이거는. 잉! 가버렸? 바로 모션 중에 죽어버리게. 오 씨발 누구세요? 아 아니 얘는 방금 나한테 죽었는데 왜 저기. 아 어? 아니 이블링 어지럽네. <laughs> 오! 뺏길 뻔했네. 너 top에 있으면 안돼. 아니 저 새끼는 그냥 지읒 병신이란 말이야 우리 bottom처럼. 아. 아. 어? 어 살았으면 됐다. 야, 씨! 진짜, 쉣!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너네는 왜 또, 아니, 얘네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전설
어우, 쉣! 10년아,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뭔 거 같은데? 아니, 세나야, 너 딜, 아니, 그, 뭐, 아니, 나는 모르겠다. 여기까지 합시다, 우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탈로 났으면 다 죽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럴 것 같더라. 와, 플래시 씨. 야, 넌 진짜
전장의 지배자.
아, 내 혈압 씨. 세나 원래 치명타 확률 안 올라요 이러고 있네 씨. 니가 구인수 올렸잖아. 뭔 헛소리라는 거야. 아니 진짜 템 마렵네. 와, 템 설명을 좀 읽어 씹새야 진짜. 어우 씨. 후빈 나갔지. 와 씨.
파괴되었습니다.
서포트는 별로 안 무서운데. 음? 10년아. 어? 잠깐만. 뭐야, 뭔 딜이야 이거.
적에게
아니 미니언 딜 왜 이렇게 세냐? 그치.
미쳐 날
와, 애쉬야 궁 맞췄어. 호재다 호재. 나 캐릭터 어딨어? 뭐야? 모르겠다.
날뛰고 있습니다.
끝내러 가자. 오케이, 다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깔끔하게 캣. 좀만 빨리 말하시지. 어? 아니야 이거 마이너스 11점이잖아. 어우, 15류 맞네. 아, 오류했잖아. 아이고, 아이, 깜짝 놀랐네.